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세력도사 인사드립니다. 삼성전자의 금일 캔들을 보시면 최근 삼 일 동안 이 라인에서 지속적인 횡보를 통해 세력들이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과연 이 삼성전자가 다시 한 번 더 십만 원이라는 자리를 올라탔지만 결국에 십오만 원과 이십만 원을 향해 갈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도 항상 이유가 있어야겠죠. 지금 이 에이아이 사이클인 건 맞는데 삼성전자가 과연 더욱 상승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삼성전자 중요 포인트 다섯 가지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주 여러분들이 이 삼성전자 다시 한 번 더 투자 전략 함께 참고하셔서 저와 큰 돈 버시길 바라고, 오늘 삼성전자의 이슈를 제가 정리해 드릴 건데 어, 이 이슈를 보니까 수혜주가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수혜주까지 마지막에 놓치지 말고 함께 잡아서 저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디램의 가격을 함께 체크해 본다면, 와, 이 디램의 가격이 유월 말부터 시작해 떨어지지 않고 그냥 미친 듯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롤러코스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에이아이 사이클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아직 시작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시작 단계에서 어느 정도 달려나가면서 출발은 진행했지만 제가 또 재밌는 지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디램의 슈퍼사이클을 계산해 볼 수 있는 지표 중 하나인데요. 지금 이 에이아이 메모리의 수요가 과거의 최고점을 훨씬 뛰어넘어 더욱 상승할 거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이번 사이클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성숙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한참 남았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빨간색 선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이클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파란색 점점점점 보이시죠? 이게 과거의 사이클인데 과거의 사이클을 훨씬 뛰어넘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 한 차례 쉬었다가 추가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에이아이 사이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나올 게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아직 확장 중에 있죠. 또 이 기술을 바탕으로 자율주행과 로봇, 에이아이 의료, 그리고 엑스알까지 나올 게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디램의 슈퍼사이클은 아직 성숙기도 오지 않았고 삼성전자가 십오만 원을 넘어 이십만 원까지 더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외국인들이 가격을 어떻게 끌어올리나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은 실적이 바탕이 돼줘야 되네요. 물론 앞으로 나올 기대감도 있지만 실적에 대한 미래 value를 갖고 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value를 오늘 함께 판단해 볼 건데요. 삼성전자가 이제 최고점을 달성했던 라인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당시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봤을 때 우선 영업이익률이 약 십팔 퍼센트 정도가 됐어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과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십구 퍼센트 그리고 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성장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그럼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만든 계산기를 통해 미래 주가를 계산해 보니 삼성전자 이천이십육 년의 적정 주가는 약 십사만 원 정도가 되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의 적정 주가는 십오만 팔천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럼 현재 value 기준을 따져봤을 때 얼마나 되냐, 이 요소가 가장 중요하겠죠. 올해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본다면 과거와 비교했던 것처럼 영업이익이 아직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올해 적정 주가는 구만 칠천육백 원으로 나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주가 얼마죠? 십만 이천구백 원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외국인들은 앞으로 슈퍼사이클에 맞춰서 삼성전자의 주가 미리 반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리는 미래적인 value를 더해 봤을 때 삼성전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에 십오만 원 달성하고, 그게 아니라 주가라는 거는 미리 기대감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내년부터 나올 에이치비엠 포 루빈 출시와 그리고 삼성전자 지금 차세대 씨엑스엘 그리고 소캠까지 개발을 하고 있죠. 이 호재에 맞춰서 십오만 원과 이십만 원을 단순에 끌어갈 수 있는 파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제가 이 내용도 유월 달에 풀어드렸습니다. 지금 이때 디램의 사이클은 곧 시작될 거고 에이아이 시작도 안 했다. 에이아이가 시작될 건데 이 부분은 삼성전자가 본격적인 모멘텀을 안고 십만 전자 될 수 있으니까 꼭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삼성전자 못 간다, 삼성전자 끝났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많은 유튜버들이 삼성전자 끝났습니다, 삼성전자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는 조선을 투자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가 돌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덕분에 이렇게 십만 원을 넘어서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주고 있죠. 이번 에이치비엠 포 프리미엄까지 더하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에 영업이익이 더욱 상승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지금 이 디램의 가격이 너무 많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 value를 측정하기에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욱 상승하게 되면 미래 가치가 더 끌어올 수밖에 없고, 루빈의 가격은 이번 루빈의 점유율을 사십 퍼센트나 전망하고 있기에 삼성전자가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이유를 우리가 함께 분석해 볼 수 있죠. 제가 아까 이 삼성전자 중요 포인트 다섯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점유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점유율 같은 경우 현재 에이치비엠 시장은 삼 파전이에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의 마이크론 회사가 있는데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 에이치비엠 포 시장을 들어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엔비디아가 이야기했죠. 에이치비엠포 같은 경우 전력도 더 많이 들어가고 성능을 끌어올릴 건데 여기서 맞춰줄 수 있는 반도체 칩이 필요하다. 하지만 마이크론은 로직 다이 문제로 인해서 수율 자체도 부족하고 결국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자리를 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파전으로 갈 건데 삼성전자의 수혜가 더욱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과 디디알파이브, 디디알식스 그리고 에스에스디라는 낸드까지 에이아이 칩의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디램의 가격이 꺾이게 된다면은 또 영상을 촬영해서 삼성전자 사이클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런 내용 풀어주는 곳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 파운드리 사업이 과연 반등할 수 있을까인데 지금 엔비디아와 애플, 테슬라와 퀄컴까지 다양한 기업들에게 파운드리 수주받고 있죠. 테슬라하고는 에이아이 식스라는 새로운 칩을 개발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나노에 대한 수율을 좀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나노의 수율을 삼성전자 아는 직원이 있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수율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향상됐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 파운드리 사업도 더욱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메모리 사이클, 이 메모리 사이클은 아직 달려가는 시기다. 성숙기까지는 더 멀었기 때문에 최고점을 달성했을 때, 아까 봐왔던 우리가 이 표에서 최고점을 달성했을 때 그때 고려하시는 거지 아직은 끌고 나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율이 있는데요. 환율이 너무 오르고 있죠. 솔직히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환율이 이렇게 오르는 거 좋은 신호는 아닌데 반도체 같은 경우 수출 영향이 크기 때문에 또 삼성전자는 텍사스에 자사의 공장도 있는 만큼 고환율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삼성전자 우리가 실적으로 봤을 때는 value적인 위치로 이천이십칠 년 십오만 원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지만 에이아이 사이클은 아직 달려가는 단계이고 이런 중요한 포인트들이 더욱 붙여져서 외국인들은 이 가격을 여기서 끝내지 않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한방미소 필 수 있게 십오만 원과 이십만 원 단순해 갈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라인에서 매수하기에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요? 바로 소부장 기업들을 보셔야겠죠. 제가 이 디아이라는 종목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라인에서 함께 매수를 했고 오늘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빠질 수가 없는데 에이치비엠 관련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있죠. 오늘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잡았어요. 이런 종목들을 노려서 수익을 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전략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삼성이라고 두 글자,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삼성전자를 비롯한 우리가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함께 투자를 해 더욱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 제가 과거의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 십일월 십칠일에 촬영한 영상 확인할 수가 있죠.
십만 전자 이탈 걱정할 필요 없다. 세력들은 이십만 원 한 번에 보낼 거니까 지금 자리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구만 칠천 원 가격대였는데 구만 사천 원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 라인이 오면 이분할 전략을 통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아래꼬리 강하게 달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때는 이때는 비중을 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시장 브리핑을 더하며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함께 또 타점을 잡아 함께 수익을 보고 계시는데, 자, 이런 전략들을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영상을 놓쳐서 아쉽다, 다음 타점도 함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동생이다, 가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삼성전자의 외국인 수급이 수상합니다. 어제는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가격을 눌렀는데 오늘 옵션 만기일이죠. 근데 증시가 굉장히 강해요. 지금 이 외국인들이 콜옵션에 대한 베팅이 코스피가 사천삼백육십 원 가격대입니다. 지금 이 지수 상승을 더욱 베팅하고 있다는 건데, 그럼 이 지수가 상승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위랑 이 위죠. 이 주가들이 더욱 올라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최근 이런 매도세를 나타내줬지만 이게 다 개미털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시 한 번 더 주가 상승을 하기 위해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삼성전자 수혜주 하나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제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파인엠텍입니다. 삼성전자가 내달 갤럭시 Z 트라이폴드를 출시할 예정에 있는데 여기서 가장 큰 수혜주가 내장 힌지를 담당하고 있는 파인엠텍이고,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봤을 때도 다시 한 번 더 일봉 추세에 돌리며 중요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준비 중에 있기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다시 한 번 더 이 파인엠텍으로 큰 수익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전략 브리핑 늘 항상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내용 받아가시길 바라고, 우리 삼성전자 크게 갈 수 있도록 댓글에도 가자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왔는데요. 이벤트 한번 보고 오실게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고, 올해 초에 일 기 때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성공적으로 맞춰 재차 열어달라는 요청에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하게 됐어요. 지금 이 에이아이 상승 사이클로 인해 반도체와 전력, 로봇 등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고, 이 뒤를 이어 후속주들의 랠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 이 상승장이 아니면 여러분들 두 번 다시 경험을 못하고, 일 기 때도 많은 분들이 삼백만 원으로 시작해 천만 원을 만들고 이천만 원으로 억까지 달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 이번 성장 프로젝트는 이제 전문가 없이 내가 계획이 없고 복수하겠다라는 마음에 있어 감정 매매로 투자하시는 분들, 또 상승장 안에서도 리스크 관리가 약하고 조그만한 변동성에 있어서 내가 과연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어디서 해야 되고 그 다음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더 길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세 번째로 이상하게도 내가 주식을 사면 이 종목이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주식을 팔고 나니까 상승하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 마지막으로 내가 손절을 못하고 대다수의 종목들을 매수했는데 이 종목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만 나서 심적으로 고생이신 분들, 제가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이번 이 기 프로젝트 딱 이백 명만 더 소통방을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이백 명만 선정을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이번 불장인 만큼 여러분들이 빠르게 참여하셔서 수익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냐면 아침마다 시장에 나왔던 이슈를 통해서 오늘의 주도주를 미리 파악을 하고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을 통해 함께 종목 분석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또 매수를 할 때 어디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장이 끝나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한 다음에 시장 정리와 내일을 위한 포트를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단돈 삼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고 일억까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부의 사다리에 함께 오르고 싶다. 이번 상승장 사이클에 맞춰서 돈을 벌고 싶은 분들 딱 이백 명만 더 추가로 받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value도 한번 계산해 봤고, 실적에 대한 value가 십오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나오지만 현재 중요한 포인트 다섯 가지를 봤을 때 삼성전자 십오만 원을 넘어 이십만 원까지 끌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관문이 십오만 원이겠죠. 제가 이 십오만 원 갈 수 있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촬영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내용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이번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이렇게 수익 보셔야 됩니다. 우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월 십오일부터 함께 반도체 종목들을 매집을 했습니다. 제가 이때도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을 하면서 우리는 지금 반도체를 꼭 모아가셔야 된다. 반도체의 품귀 현상으로 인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주가 시작될 거고 이 안에서 소부장 기업들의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디아이의 주가를 보시면 만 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제가 이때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며 디아이의 주가 앞으로 차트적인 위치를 봤을 때 중요한 매물대가 겹쳐져 있는 이만 이천 원까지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디아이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달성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구월 사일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촬영을 하면서 지금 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포를 비롯해 디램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보니까 내년에 공장 추진을 두 개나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봤을 때 아, 이건 반도체 사이클의 초입 단계이고 본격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배 이상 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죠. 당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 또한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오십만 원, 그 다음 육십만 원을 향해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결과 이렇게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육십일만 삼천 원을 달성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함께 달성했습니다. 그만큼 이 주식이라는 건 차트도 정말 중요하지만 왜 투자를 하는지 이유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유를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다 근거를 갖고 와서 여러분들께 신뢰와 믿음을 쌓아드리고 있고, 구월 달에 우리가 이렇게 반도체로 수익을 봤다면 시월 달에는 이차 전지가 또 빠질 수가 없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또한 지금 이 공매도 비중을 봤을 때 숏스퀴즈가 나면서 삼십육만 원, 앞으로 오십만 원을 향해 달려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오십만 원을 달성했고 현재 흐름도 나쁘지 않아요. 고점에서 내려오는 일봉 추세를 전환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에 쌓여있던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렸고, 그러면 이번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까 고민이 많으시겠죠. 이번에는 바이오 종목을 함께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바이오 종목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했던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가 상한가를 간 이유가 이번에는 일라이릴리와 그랩바디 B 플랫폼을 계약 체결하면서 본격적으로 바이오의 강세를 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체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일라이릴리가 이 비비비 플랫폼을 계약한 이유 또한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치매 치료제까지 개발하기 위해 이 에이비엘 바이오와 계약을 체결했고, 우리가 바이오 하면 또 누가 떠오르죠? 알테오젠이 떠오르죠. 이 알테오젠도 사십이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 매수 추천을 도와드리며 함께 수익을 보고 최근에도 비중을 더해 신고가 랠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시월 말부터 함께 매집을 진행했었고, 제가 이 바이오를 왜 투자해야 되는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이슈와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투자할 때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차트도 정말 중요하지만 기업이 갖고 있는 이 내재 가치와 현재 이 시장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료집 안에 우리가 지금 어떤 바이오를 매집하고 있는지, 또 이 바이오가 갖고 있는 핀더멘탈에 대해서 자세하게 담아놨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아까 보여드린 제 개인 번호로 자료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이 자료뿐만 아니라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이 문자 타점 도와드릴 테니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는 이 문자 타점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타점 브리핑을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문자 사이트를 통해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안내 도와드렸는데 우리는 이 에이아이 사이클에 있어 반도체와 이차전지 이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튀어오를 수 있는 종목을 안내 도와드리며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 구간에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매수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달라. 지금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과거에도 응축되었던 이 매물대 안에서 충분한 반등이 나와줄 수 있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걸 보면서 매수 타점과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함께 만들었죠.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고 내가 정말 이번 브리핑 너무 간절하다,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 브리핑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종목 이름 편하게 문자 발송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영상 설명란과 그리고 하단에 링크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제 개인 번호가 뜨는 문자창이 나올 겁니다. 일일이 적기에 좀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잖아요. 편하게 이용하셔서 우리가 이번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 함께 부자 되고 내년 초에도 좋은 종목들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